어, 재밌다.
안녕하세요. 캠핑 좋아하는 포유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가평에 위치한 자우림 캠핑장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캠핑장 입구인데요. 캠핑장 들어가기 전에 캠핑장의 배치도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여기 입구입니다. 자우림 캠핑장은 일반 야영장 방식의 파쇄석으로 이루어진 A사이트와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B사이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둘러볼 곳은 A사이트입니다. A사이트는 입구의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짐을 잠깐 들어서 옮겨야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A사이트는 사이트 옆에 차를 세울 수 없기 때문에 폴딩 트레일러나 카라반을 운영 중이신 분들은 B사이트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체크인을 할 수 있는 관리실입니다. 관리실에서 체크인 하신 후에 이 길을 통해 A사이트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자우림 캠핑장은 굉장히 인기가 높은 곳이다 보니까 예약하기도 굉장히 아주 어려운 곳인데요. 인기가 높은 곳인 만큼 관리 규정도 아주 꼼꼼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우림 캠핑장은 반려동물 입장이 제한되어 있고요. 예약자 외 방문객의 입장도 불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입 출차 시간 준수 등의 규정이 아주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사람들이 이렇게 자우림 캠핑장을 몰려들게 하는지 그 이유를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A사이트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비가 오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주차장에 차가 가득 들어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사이트는 이곳에 차를 세워두고 텐트까지는 짐을 들어 날라야 합니다. 주차장과 사이트의 거리가 멀진 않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주차장의 아래쪽으로 이렇게 캠핑 사이트가 두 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사이트에 가까운 쪽에 차를 세우고 짐을 옮기면 되기 때문에 사이트 이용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캠핑장의 A사이트 제일 끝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가 화장실과 개수대는 물론이고 계곡과도 가장 멀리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이곳에서 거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느 곳이든 빈자리가 있다면 바로 예약부터 하셔야 합니다. 어차피 어느 곳에 자리를 잡으시더라도 화장실과 개수대가 썩 가깝다는 느낌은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캠핑장은 이렇게 두 줄로 나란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텐트들의 거리도 가깝고 이동 통로로 따로 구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난민촌 느낌이 조금 나긴 합니다. 텐트들이 간격이 가깝다 보니까 옆 사이트의 소음 때문에 제대로 잠을 잘 수 있을까 하고 걱정을 좀 했었는데요. 의외로 저는 굉장히 잠을 잘 잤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계곡의 물소리가 어느 정도 캠핑장의 소음을 완충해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곳을 잘 만나서인지 밤 열한 시가 되니까 다들 불을 끄고 취침 모드로 들어가셔서 캠핑장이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A사이트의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계곡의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십일 번 사이를 예약하시면 텐트 안에서 시원한 계곡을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화장실과 계곡이 전부 가깝다는 장점은 있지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이 계곡을 가기 위해 계속해서 텐트 옆을 지나다니기 때문에 소음이나 남들의 시선에 민감하신 분들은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자우림 캠핑장의 자존심이자 전부인 계곡입니다. 보기에도 아주 시원한 모습이 일품이지요. 지금은 비가 와서 계곡에 사람이 없어 한가한 모습이지만 비만 안 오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물놀이하는 사람들로 아주 시끌벅적한 곳입니다.
비가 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아주 깨끗하네요. 계곡이 깊은 곳은 수심이 삼 미터는 충분히 되어 보입니다. 성인 남성이 아주 힘껏 다이빙을 해도 바닥에 발이 전혀 닿지 않더라고요. 저는 어제 이곳에서 스노클링도 했는데 깊은 곳에는 성인 팔뚝만한 고기들도 살고 있었습니다. 개수대와 샤워실이 있는 곳입니다. 샤워실은 남녀 각 두 개씩 시설이 만들어져 있고 일 인 일 샤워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인 일 샤워실의 구조는 좋지만 사람이 몰릴 때는 밖에서 다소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시설이 적은 부분은 좀 불편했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더 멀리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는 되고 있지만 역시나 캠핑장 규모에 비해서 시설이 협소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기는 방갈로 사이트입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성수기 기준 일 박 십삼만 원의 금액이 비용에 비해서 시설이 좀 아쉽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우림 캠핑장의 A 사이트를 둘러보았습니다. 예약이 힘든 곳이긴 하지만 계곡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평일이라도 시간 내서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우림 캠핑장의 계곡은 정말 한번 경험해 보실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평의 자우림 캠핑장에서 캠핑 좋아하는 포유였습니다. 고맙습니다.